안녕하세요, 톨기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바로 저도 한번 이 프렌즈 레이싱을 깔아봤는데요. 일단 제가 이거 처음에 무료 쿠폰 주는 애, 이거 쿠폰 주는 거 해가지고 펫 뽑았는데 여기 SS 등급 펫이 나와가지고 뭔가 SS가 좋아 보여가지고 일단 이거 꼈고요. 뭐 다른 건 딱히 좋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일반 똑같이 해놨어요. 한번 가봅시다. 지금 제가 이제 뭐 주니어였나 여기가? 아무튼 이거 휘는 이제 기본밖에 없는데 펫만 이렇게 엄청 많아요. 왜냐면 그 쿠폰이 꽤 많았거든요. 그 쿠폰 10회 뽑기 이거 한 번 했더니 얘가 나와줘가지고 일단 얘 쓰고 있어요. 얘가 뭐 그래도 좋아 보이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안녕하세요도 해주고 친구 반갑다 친구야 웃어주기도. 아, 주니어예요, 주니어. 비기너도 꽤 있네. 일단은 과연 혹시 현지빨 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지빨 애들 그래도 오, 별로 없네. 거의 이제 한 5명? 4, 5명 빼고는 이제 다 거의 일반이야. 와, 이런 날이 또 있네. 보통 웬만하면 진짜 나 포함 한두 대만 기본이고 다른 거는 다 현질 돼 있던데. 아무튼 지금 이제 유저 기다리는 중. 아, 우리 펭귄 귀엽다. 이거 터보 추타 제가 못해가지고 처음에. 갑시다. 아, 다 뺏겼어. 오. 아, 이게 파란색이 안 됐네. 오, 오, 아직도 초보예요. 자, 여기서 이제 딱 이쯤에, 아, 뭐야. 와, 회구지 타이밍 실화? 아, 어, 뭐야, 뭐야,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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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뿌, 후야. 아, 뭐야, 여기 뭐야. 통과돼, 저기?
아, 뭐야! 와. 오호, 자, 가자, 가자. 아, 근데 7등이야. 와. 미세먼지 좋은 거 알겠어. 가자. 안 돼. 안 돼. 도움. 5등이라도 한다. 5등이라도. 어. 아, 아직 이거 청정 쉬어가지고 하기가 힘드네, 진짜. 아. 플러스 30강 뭐야, 와. 다시. 와. 왜 이렇게 안 되지? 대전 상대 찾는 중. 브론즈. 와, 브론즈. 브론즈, 와. 오, 여기. 나 여기 은근 잘 되던데, 오히려. 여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전 잘 되더라고요. 그 부스터 타는 거, 이게, 부스터만 잘 타면 여기 브론즈에서는 잘 이겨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없애? 와. 와, 저거, 무슨, 저거 대포 뭐야? 와, 잠깐, 비기너 딱 1000점이 있네, 여기. 와, 대박. 개인전. 와, 와, 잔인해, 돌 떨어뜨려. 와, 저기 불 타고 있는데? 잠깐만, 저기 불 타고 있어, 뭐야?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유적 기다리는 중, 스노우타운. 이게, 님 패션이 왜 이래? 얘 제이지? 제이지 맞나? 모르겠다, 나 이름. 제 패션이 좀, 와. 아, 파란색 안 됐다. 와! 와, 두 개 다 먹었어, 앞에서. 여기, 와, 여기 왜 이렇게 미끄러워? 그냥 이거 가야겠다, 여기는. 오우, 야.
가자. 일단 공격! 이거 타고, 이제 여기서 딱 드리프트 쭉 타, 쭉 타. 전방 공격 또 날려주고 쭉 타. 또 부스터 타주고, 또 부스터 타주고, 또 부스터 타주고, 그래서 드리프트 쭉 빠 타주고, 눈 도움까지 하면서 이렇게 쭉 가고, 여기서 딱딱딱 다시 도움 빵 써주고, 다시 여기 또 아이템 먹어가지고, 이번에 또 뭐야, 도움 또 써주고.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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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간격 좁혔어, 좁혔어. 장애물 뒤에 놔주고, 뒤에 아무나 걸려라. 오케이, 이제 1등, 1등 공격 된다. 안녕. 아! 아, 저기 타면 안 되나? 저기 아래는 뭐지? 어우. 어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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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전방 공격 저기 날라오는 거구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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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몰라, 이거 써, 이거 써, 이거 써, 이거 써. 몰라, 몰라, 막아, 막아, 막아. 전방 공격 앞에 쫙 날려주고. 아, 안 맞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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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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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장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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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물. 안 돼. 마지막 주변 공격, 공격, 공격해, 공격해. 쟤 안다, 안다, 안다. 아. 아, 아깝다. 아, 2등이네. 아, 저기 아래로도 갈 수 있구나. 저기 아래로 가봐야지. 어휴, 진짜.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것만 하고 한번 이제 이거 팀전 해볼게요. 요즘 이거 이제 이거 어제 깔아가지고. 대전 상대 찾는 중, 브론즈, 청정수 구역. 이거 처음인데, 나? 왜 중간에 길이 끊겨있어? 뭐야? 뭐야? 왜 끊겨있어, 중간에 길이? 어우.
가자. 비기너 많다. 비기너 많다. 그 점수도 다 낮아. 주니어들도 그렇게 점수가 높지 않아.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자, 프렌즈 월드. 와, 롤러코스터도 있네, 위에. 여기 완전 놀이터야? 와, 완전 놀이터에서 이거 하고 있는 거네. 자, 가자. 유저 기다리는 중. 프렌즈 월드. 안녕, 튜브야. 안녕, 튜브야. 튜브야. 튜브. 이렇게 저 현실이야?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뭐야? 저거 돼도, 아! 왜 쳐? 아, 이거 아이템 못 먹었다. 이거 뭐야? 뭐야? 나가자, 싱. 앞에 전방 공격 날려주고, 저게 안 걸려? 오케이. 그리고 장애물도 해주면서 속도 약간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나 해주고. 근데 쟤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우리 도움! 일단 여기다가 이제 뭐야? 달리 많이 맞았는데 손 튀기면 어떡하냐. 우, 1등 공격. 아니, 나를 왜 때려? 기본 속도 자체가 다르네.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와, 진짜. 아. 오케이, 그래도 3등 3등 이 정도면 만족이다. 저 레벨업. 이제 나가가지고 이제 저거 뭐 어떤 거 얻고 가보자. 자, 가보자. 이거 뭐야? 오케이, 확인. 저 뭐지? 이벤트 뭐야? 뭔데? 레벨 다 있어. 아, 이런 것도 주는구나. 스킬. 이건 뭐야? 이거 해. 이거 해. 일단 다 해놔.